다음은 스웨그. 이번 장단에는 무조건 시조를 읊어야 됩니다. 과연 어떤 시조를 읊게 될지. 그럼 장단 주세요. 외쳐! 아, 쉽지 않은 장단입니다. 과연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갈 것인가?
왜 눌렀은가 갓 태어난 핏덩이들 앞 잘 들어 그런 시조 두 번 다시 듣기 싫죠. 양반놈들 하는 것은 가짜는 가짜. 이제 내가 하는 말은 솔깃한 진짜.
자식 새끼 남겨두고 대감댁에 가봤더니 일은커녕 낡아두고 물매 맞아 죽놈 됐네. 사랑하는 우리 님은 얼굴이 반반하여 희한하게 김대감댁 마누라로 잡혀갔네.
당연하게 살아가네. 당연하게 그래도 살아가네. 당연한 일인가. 당연한 일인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래도 살아야 하나. 왜 당연한 일인가. 왜 당연한 일인가. 누구터기에 떡진 머리 엎드리는 천한 산놀이. 오늘도 먹고 살길 찾아봐도 없네 제길. 양반놈들 하는 짓은 술 취한 괴짜. 이제부터 우리들이 이타를 넘자.
다리 꼽아 기운 없이 발같이 없어졌네. 면도 샀더니 대감댁에 쌀이 가득.
건실한 우리 남편 북쪽으로 지옥 갔어. 부실한 우리 남편 다리 한 자가 갔어.
당연하게 우리 살아가네. 당연하게 그래도 살아가네. 당연한 일인가. 당연한 일인가. 이렇게 살아야 하나. 그래도 살아야 하나. 왜 당연한 일인가. 왜 당연한 일인가.